와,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음, 그 차가 멀쩡히 잘 나갔고, 그리고 우리가 장기간 그 뭐지? 어, 전국 일주 간다고 다 이제 처음에 스타트 할 때 발, 그 뭐지? 배터리 이런 거 다 이제 어, 오일하고 다 점검하고 갔는데, 만약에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어, 엔진 그 뭐지 시동이 시동이 이게 그 뭐 꺼졌으면은 우리는 아마 갔어, 이 나라 사람이 아닐 거예요.
오일하고 발전기.
그런데 부산에 와갖고 다 도착해갖고 도시 한복판에서 와, 갑자기 설명 좀 해봐. 갑자기.
갑자기 차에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면서 핸들이 안 먹어서 옆에 세우고 시동을 껐다가 다시 켜니까 시동이 안 걸렸어요.
예. 그래갖고 시동이 안 걸려갖고 그 저기 누 어디 서비스라고 말 안 할게요. 자기도 말하지 마.
예.
그래갖고 해갖고 왔어요. 왔는데 우리한테 아, 배터리 문제가 아니고 견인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래갖고 오셔갖고 어, 그 봤는데 배터리가 문제가 아니고 발전기라고 있대요.
발전기.
근데 그게 고장이 나면 배터리가 안 먹는데요. 이 차가 어, 전기가 안 먹는데요.
차 전기가 안 먹는다.
그래갖고 아, 우리 솔직히 이거 중고로 우리가 어, 케이 파이브인데 어, 지금 뺀 이거 사 일밖에 안 됐어요.
사 일 됐어요.
사 일밖에 안 됐고 또 딜러분이 몰던 차라 믿고 샀어요. 믿고 그냥 그냥 대, 대강한 어, 가격 그냥 샀는데 우리 둘이 타고 다니려고. <laughs> 그, 그 우리는 음 저기 뭐고 조금 그 뭐지 연식이 있는 거를 일부러 사요. 그걸 그게 거식이 있어갖고 새 차 안 사고 이거 샀는데 와, 내가 저 살다 살다 이제 견인돼 갖고 가기는 <laughs> 처음이야. 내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닌데 근데 이 사람이 무섭게 뭐라는지 알아? 이 사람이 우리한테 안내를 해주는데 부산에 어디 지금 간대요. 그런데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 점검하는 거기 가겠죠. 근데 하는 말이 우리 보고 거기까지 태워다 준대요. 이제 거기서는 이제 우리가 택시 타고 집에 가야겠죠. 예, 어딘지 알아야 우리가 또 내일 차를 찾으러 오니까. 근데 하는 말이 여기 뭐 견인되는 요 차 안에서 타고 가면은 아무것도 건들면 안 된대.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어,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면은 우린 보험 처리도 안 된대. <laughs> 무서워 죽겠어 지금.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어. 음, 내가 근데 유친분들한테는 집에 잘 도착했다 그랬어요. 혹시 이 영상 보면 깜놀할 거야, 깜놀. <laughs> 그래갖고 지금 아, 네, 우리 애기들도 지금 지금 문제가 아니고 일단은 차가 이래 됐으니까 근데 그 발전기 그거는 이제 보험 그게 거시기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뭐 사비를 들이더라도 빨리 고쳐야지 이거. 아이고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laughs> 살다 살다 차는 멀쩡해 멀쩡해 차는 멀쩡해.
발전기만 나갔어요?
어, 발전기가 나가고 이, 이 무슨 아이고 어이가 없어. 근데 우리가 진짜로 고속도로 아까 백 몇십까지 갔어요.
백육십.
백육십까지 달렸는데 그때 이게 만약에 발전기가 나갔으면 우리는 생각하면 할수록 끔찍해요. 아유.
아, 남사스러우니까 그만하세요.
응, 누나 진짜 우리는 행운아였다고 생각해요. 하늘이 도왔다고, 우리 조상들이 도왔다 생각해요. 아유 참. <laughs> 나 이거는 그냥 무편집으로 올릴게요. <laughs> 와 진짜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희 같은 일이 없도록 예, 차 점검 잘 하시고, 우리도 점검 다 하고 기아자, 기아 자동차에서 다 점검하고 갔는데 생각지도 않은 부분이 이래 돼갖고, 나 살다 살다 내 견인 차에 있지. 그 누가 가면은 어 저 견인 차에 차 간다 이랬는데 나 이렇게 내가 이렇게 견인 차에 <laughs> 타고 가게 될 줄 꿈에도 몰랐네. 아유, 어, 보험회사 어디라고는 말 안 할게요. 곤란해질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게 습기가 차갖고 앞에 잘 안 보여서 어쩌면 이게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영상 올립니다, 여러분. 예, 고양이 엄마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